네, 여보세요?
네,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laughs> 네, 안녕하세요.
네네네. 뭐, 뭔가 지금 뭐 하는 일을 결정할 게 있어요?
네, 지금 직장이랑 그런 것 때문에.
음. 네네. 뭐, 뭐 하는 일에 있어서, 어, 뭔가, 어, 뭘 결정해야 되고, 어, 뭐 변동이 있다 그래요.
아, 그래요.
네.
그, 제가 지금 직장을 지금 부산 아니면 서울로 가고 싶은데, 그, 부산으로 거즘 가고 싶은데, 거즘 부산을 못 가게 하더라고요.
네. 음, 일단 이동수는 들어와 있고 몇 살이에요?
지금 스물아홉이요.
스물아홉 살. 이미 이동수가 들어와 있어요.
아, 그래요?
음. 지금 계신 데가 어디예요?
지금 사는 지역이요?
네.
아, 여수요.
여수.
네.
여수. 이동수는 들어와 있는데 서울 쪽으로 보여요.
아, 서울 쪽이요?
네.
어, 부산 쪽은 안 되는 거예요?
부산 쪽은 지금 안 보여요. 저는 서울 쪽으로 음, 보이거든요.
아, 서울 쪽으로.
네.
아, 그리고 궁금한 게 있는데, 제가 지금 남자친구가 있는데, 그 부모님께서 엄청 반대를 하시거든요.
네. 네. 네, 네. 남자친구가 몇 살이에요?
그래가지고 지금 서른넷이요. 팔십육, 팔십육 년생.
서른넷. 범띠. 남자친구, <laughs> 남자친구 하는 일이, 하는 일이 별로 잘 안 될 텐데, 힘들 텐데.
네. 아, 그래요?
음. 지지리도 고생하겠는데?
아, 많이 고생해요?
예.
아,
그냥 연애만 하세요.
아, 연애만 해야 되는 거예요?
응, 연애만 하고, 응.
네.
그리고 지금은 본인이 뭐 내 인연을 만날 때가 아니야.
아,
응. 그냥 연애만 하고, 이렇게 인연 맺어서 가봐야 내가 봤을 땐 고생밖에 안 해.
네.
응.
예, 안 그래도 아빠가 계속 고생할 거라고 계속 반대를 하시더라고요.
응. 그러니까 다 이유가 어른들이 봤을 때 이유가 있어서 그런 거예요.
음.
고생밖에 안 하고, 아휴, 아니야. 아니라 그래요. 응.
아, 예, 아니래요.
응. 애저녁에 때려치우라 그래.
아,
응. 근데, 어, 직장 이동할 때 누가 또 다른 사람이 한 명이 있어요?
네. 친구가 지금 저랑 같이 일을 직장을 옮기니 많이 하고 그러기도 했었거든요.
응. 그러니까 지금 한 사람이 같이 간다 그래.
아, 한 사람이요?
음, 혼자가 아니라 한 사람이 같이 움직인다 그래.
음,
음, 그 친구랑은 잘 맞아요.
어, 중학교 때 친구긴 한데 잘 맞기는 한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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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맞고 서로 의지, 의지하고, 음, 잘 맞다 그래요. 같이 움직인다 그래.
아, 그래요?
음, 괜찮아요.
아, 네,
이동하고, 음, 또 새로운 직장에, 음, 안정적으로 이렇게 딱 있다 보면 괜찮다 그래요.
네,
본인하고도 맞고, 음, 뭐 괜찮다 그래요.
네.
그리고 제가 작년부터 계속 막 사고수 같은 게 많거든요.
네.
교통사고도 갑자기 네 번 날 뻔하고 사고도 두 번 날 뻔하기도 하고 물에서 죽을 뻔하기도 하고 계속 구설수도 있고 계속 지금 이번 년이랑 작년이랑 계속 안 좋은데.
그건 조상 바람이에요. 조상 바람.
아, 조상말 아니에요?
음, 물에 빠진 조상도 있고, 음, 이 객사한 조상도 있어.
음.
그 조상 바람이라고 보면 돼요.
아,
음,
음. 어, 그래가지고 제가 계속 안 좋아가지고 이번에 그 좀 인제 받으셨다는 분한테 갔는데 제가 계속 막 신발전도 왔다 그러고 단명할 사주라 그러고 건강도 안 좋고 계속 막 그런다 그래가지고 너무 걱정이 돼가지고.
음, 뭐 건강에는 크게 나는 뭐 안 보이는데 건강은 특별히 아픈 데 없잖아요.
아, 그래요? 네, 특별히 아픈 데는 없는데 요새 들어서 좀 숨 쉬는 거가 조금 많이 힘들긴 하거든요.
음,
그래.
음, 그 가슴이 답답한 정도로, 음, 뭔가, 음, 나는 뭐 건강에는 크게 문제 없다고 봐요.
네.
크게 문제가 없고, 아, 음, 양띠.
네.
근데 머리가 아프다. 음? 뭐 기해년에 가면 그래도 조금 풀린다 그래요. 하는 일도 그렇고.
아, 그래요? 제가 요새 스트레스 받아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계속 꿈에서 막 사람 누군가 누군지는 모르겠는데 계속 죽는 꿈을 갖다 이 주 내내 막 계속 꾸기도 하고 막 그러거든요.
음,
그래가지고 그런 것도 막 걱정이 돼가지고.
그래, 그럼 본인은 꿈도 많이 꿀 거예요. 음, 네.
아, 그래요? 갑자기 많이 꾸던데.
음. 이렇게 신의 기운이 음, 있어요.
네.
응? 신의 기운이 있다 보니까 꿈으로 보여주기도 하고.
아, 신의 기운이라는 게 도대체 뭐예요?
음. 우리처럼 이렇게 신의 기운이 뭐 받아야 되는 사람도 있지만 신의 기운이 또 있는 사람도 있어. 응?
음,
음. 다른 사람들보다는 신의 기운이 조금 강하게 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꿈으로도, 꿈으로도 보여주시고, 그리고 꿈이 맞을 때 없어요?
아, 그래.
꿈꾸고 나면. 음.
아직까지는 그런 건 없는 것 같아요.
음, 음. 꿈을 많이 꾸고, 꿀 거고, 또 꿈을 꾸면, 음, 또, 아, 지나고 뭐, 어머, 저 꿈 때문에 했다라는 뭐 이런 말이 나올 수도 있고, 잘 맞을 때가 있을 거예요.
네. 네.
근데 본인 되게 까다롭죠?
아, 네, 조금 까다롭긴 해요.
음, 되게 까다롭게 느껴져.
<laughs> 네.
음, 깐깐하고 까다로워. 그리고 변덕도 심해.
아, 좀, 마- 네, 맞아요.
변덕도 죽그릇해 아주.
네.
음, 감정 기복이 이랬다 저랬다, 기분 좋았다가 나빴다.
음,
음, 변덕스러워.
<laughs> 맞아요.
<laughs>
아, 그러면은 뭐 남자복이랑 막 그런 것도 다 괜찮은 거예요? 뭐 직업이랑 막 다.
음, 어, 괜찮게 보, 보여요. 근데 지금 이 남자는 아니야.
음.
음, 이 남자는 아예 아닌 거예요.
본인이 고생해. 응, 본인이 고생해. 이 남자 만나면. 이 남자, 이 남자 말고 이 남자 보내고 나면 그 다음 남자가 또 들어와요.
아, 네.
응. 그럼 괜찮다 그래요.
아, 그래요?
음.
그럼 그 사람이랑은 만약에 뭐 결혼할 그런 거라도 있어요?
음, 결혼을 한 서른셋? 음, 좀 늦게 가세요. 일찍 가서 좋을 건 없어.
아, 저 같은 경우에요?
음, 일찍 가봐야 한번 갔다 와야 되고, 음, 일찍 가서 좋을 건 하나도 없어.
음,
삼십 대 중반에 가면, 음, 뭐 서른네, 다섯, 서른 서너 살 이렇게 지나서 가라 그래요.
네. 아, 그래요?
음, 그 전에 만난 사람들은 그냥 스치는 사람이다 생각하고, 음, 내 인연이 아니라 그래.
아, 그러니까 들어온 사람들마다 다 이상하게 <laughs> 좀 많이 그런 사람들이 많아가지고.
음, 음, 음. 또 뭐 궁금한 거 있어요?
아, 아, 우선 그러면은 뭐 신발장이라든지 뭐 단명한다거나 막 그런 거는 아닌 거죠, 그러면은.
신의 벌전은 뭐 조상의 바람으로 나는 느껴지거든요.
네,
응, 조상 바람 때문에 어, 조금 치고드는 응, 그런 게 있는 거지. 뭐 신의 벌전이라고는 나는 응, 크게 뭐 뭐라고 말할 수 없는 것 같아.
네.
어, 조상의 바람 때문에 어, 몸으로 조금 치고들었다 사고수도 좀 들었다 그러거든요.
아, 그래요? 네, 네.
응,
아, 그거 말고는 없는 거예요, 그러면은?
네, 괜찮아요. 응, 네.
아, 다행이네요. 아,
사람 남자만 조심해요. 응.
네, 그러니까 아빠가 계속 요새 들어서 계속 꿈을 꾸신다 그래가지고 그 남자 부모님이랑 나오는 꿈을 계속 꾸신다 그래가지고.
음, 뭐 말리는 거지 조상에서 그러면.
아, 그런가 봐요.
음, 인연이 아닌데 음, 말리는 거예요.
네. 아, 네.
음, 네.
감사합니다.
뭐 또 궁금한 거 있으면 네, 전화 주세요.
네.
여기 초이신당이라고.
아, 네. 네.
네, 그 전화번호 나오죠.
네.
네, 궁금한 거 있으면 전화 주세요.
네. 수고하세요.
네.